네, 안녕하세요. 빨간척기입니다. 네, 바이젠셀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왔죠. 보통 공모를 하게 되면 공모 이후에 증권 공모주를 어떻게 나눠줬는지 공시를 하게 되고요. 네, 공시 내역에 보면은 기관 확약 비율이 정확한 수량이 나오기 때문에 상장일 날 유통이 얼마나 되는지 실제적으로 얼마나 유통 가능한 물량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죠. 네, 우리 사주 기관 일반 투자자 1.33, 네, 73.67%, 25% 이렇게 배정을 했고요. 모두 다 배정이 됐습니다. 우리 사주가 25,000주니까 얼마 안 되니까요. 네, 뭐 다 배정이 된 거고요. 대신 KB증권 60%, 40% 비율로 배정이 됐었고요. 네, 의무 보유 하약 기간별 배정 현황이죠. 네, 뭐 6개월, 3개월, 1개월이 있고요. 항상 운용사 쪽이 좀 높죠, 항상. 네. 네, 미확약은 58.2%고요. 네, 확약은 그 나머지가 확약입니다. 네, 확약 이거 비중이고요. 수량 기준으로 봤을 땐 80만 8천 주가 미확약이고, 나머지 한 50만 8천, 58만 주 정도가 네, 확약 물량이죠. 저 같은 경우에 총 8주 배정을 받았고요. 네. 환불 기간이 길어서 마이너스는 최대한 안 썼고요. 네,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일반 배정, 네, 기관 배정, 우리 사주 이렇게 배정이 됐고요. 총 주식수는 930만 주, 공모가 52,700원, 시가총액은 4,900억. 기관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이 58만 주, 확약 비율은 41.80%, 미확약이 58.20%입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기존의 구주주 물량까지 다 합쳐가지고 거기에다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을 빼면 380만 주 정도가 나오고요. 금액으로 봤을 때는 2천억이 좀 넘죠. 2천억이 좀 넘는 금액이고, 유통일, 유통 가능 비율은 한 40%. 조금 높죠. 조금 높고 금액도 좀 크고 요즘 최근에 따상을 가는 종목들보다는 조금 높아요. 네, 시가총액이 1,000억에서 한 2천억 사이, 그리고 비율도 좀 낮고 금액, 유통 가능 금액도 좀 적어야 되는데 거기 기준에 봤을 때는 좀 높은 편이고요. 시가 공모가 52,700원이었고 뭐 따블이 되면 105,400원, 90%면 47,300원, 47,430원이겠죠. 네, 일단 뭐 이 정도 가면은 만족스러운 결과겠는데, 네, 잘 모르겠어요. 사실 바이오는 마이너스 기술 특례로 올라오는 종목인데, 특히 공모가 산정 당시에, 네, 조금은 2025년, 뭐 지금 2021년이니까 4년 후에 한 500억을 벌겠다, 네, 벌겠다는 계획으로, 네, 희망 공모가를 받아들었죠. 뭐 다시 그 금액을 뭐 2021년 금액으로 뭐 감가를 좀 하긴 했지만은, 네, 한 4년 이후에, 예, 가치로, 네, 이만큼 벌겠다고 하는 거는, 네, 예전에도 있었나요? 이렇게 먼 게 한 3년을 봤었는데 4년까지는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일반 경쟁률이 886대 1이 나왔었죠. 네, 일단 뭐 바이오 기술 특례로 올라오는 종목들이 상장일 날 시세를 조금 주는 경우가 많았죠. 예, 많았다가 조금 빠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일단은 뭐 면역세포 치료제 관련인데 이런 종목들 뭐 투자 설명서에 위험 사항이라 가지고 이런 기술들이 선행 기술들이 먼저 나온다 그러면은 알려진 대로 2025년에 그런 수익이 일어나지 않을 위험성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고지를 하고 있는데, 네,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죠, 사실. 네. <laughs> 돈 벌기가 이렇게 쉬운 거라면은, 네, 하여튼, 네. 뭐, 잘 했겠죠. 네, 그렇게 뭐 판단하고 청약을 들어간 거고, 886대 1이라는 네, 경쟁률이, 네, 조금은, 뭐 예년 같은 경우에 이 정도 경쟁률 좀 높은 거였는데, 올해는 경쟁률 자체가 워낙 높다 보니까, 네. 그리고 한 주당 공모가가 좀 크죠. 그러다 보니까 8주라 그래도, 네, 40만 원이 좀 넘어요, 지금. 네, 좀 많이 받은 거죠, 사실. 네. 네, 하여간 상장은 25일이고요. 뭐 최종적으로 다음 주 정도 상장하기 전에 한 번 더 다시 기사라든지 이런 걸 보고 다시 한번 리뷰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자꾸 읽어드린다고 해서 틀려지는 사항은 없지만 그래도 알고 매매를 하는 거랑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랑은 <laughs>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